이교수의 따봉 십사 번, 십사 번입니다. 능력이 문제가 아니라 다정함이 문제다.
삶은 실패가 예정되어 있다. 백 퍼센트 성공이란 불가능하다. 선생이 제자를 아무리 잘 가르쳐도 제자의 백 퍼센트 성공한 미래를 보장할 수 없고, 의사가 환자를 아무리 잘 치료해도 환자의 백 퍼센트 완치를 보장할 수 없다. 다시 말해, 실패가 예정, 예정되어 있는 삶에서 유능함 또는 무능함의 명확한 기준은 옛날에도 없었고 지금도 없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중요한 것은 다정함을 가지고 얼마나 최선을 다했는가의 문제이다. 실패가 예정되어 있는 삶에서는 다정함이 전부다. 제자가 선생에게 불만을 표현한다면 그것은 제자가 선생으로부터 사랑받는 느낌을 받지 못했기 때문이다. 환자가 의사에게 불만을 표현한다면 그것은 환자가 의사로부터 보살핌을 느끼지 못했기 때문이다. 무언가를 문제로 삼는 척도는 능력의 유무에서 다정함의 정도로 달라져야 한다.